그러면 먼저 그럼 영어하고 우리하고 차이점이 뭐냐, 그것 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알아야 되죠. 우리하고 영어는 전혀 다릅니다. 우리는 이름 일가주기가 돼서 자음, 모음 결합할 적에 자음도 언제든지 한 음만 나고 모음도 한 음만 나기 때문에 이런 룰이 전혀 필요 없죠. 자음에 대해 음가 하나 배우고 모음에 대해 음가 배우고 결합했을 적에 결합돼서 나는 소리 배우면 그걸로 끝이에요. 그러면 읽고 쓰는 데 대해서 우리는 전혀 문제가 될 수가 없어요. 전혀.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는 장단음이기 때문에 장단음만 뭐 가르치면 됩니다. 감 그런 거하고 감 그런 거하고 이렇게 해서 장단음만 가르치면 되는 거고, 이건 요즘은 이것도 잘 안 돼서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그러면 기역이라는 건 글자 이름은 기역인데 이 발음이 기역을 읽을 적에는 아라는 모음하고 합치면 기역 아 그러지 않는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 그라는 이제 모음이 자음이 이게 분리돼 나오고, 이건 언제든지 고정돼서 아가 있으니까 그 아 그러면 가가 되는 거죠. 이거하고 거기다가 이제 또 자음이 또 따라오면은 그아 음 이렇게 하면 감 이렇게 요것만 되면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되면 영어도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가교로 해가지고 영어가 여가 있다 그러면 한국말 이러면은 이런 구성을 가교로 해가지고 이 스텝으로 해가지고 이용을 한 말이에요. 왜 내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파닉스가 나오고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자음을 자음 소리, 소리에서 기역에서 그라는 소리를 분리해내는 것 자체가 안 되니까 그 음을 가르치느라 굉장히 시간을 많이 걸려요. 그 다음에 모음은, 모음이 또 여러 가지가 되니까 모음이 나는 경우에 따라서 Spelling 패턴에 따라서 모음이 달라지는 것도 가르쳐요. 그러고 나서 이제 결합하거든요. 결합할 때. 결합이 또 잘 안 돼요. 잘 안 되니까 이제 결합하는 훈련을 많이 시키는데, 우리는 한글을 배운 아이들이라면 그 훈련이 이미 돼 있어요. 우리 한글을 외우면 저절로 되는 거예요. 다만 자음의 음가, 모음의 음가를 정확하게 가르치면은 결합 방법 아니까 걔들이 다 읽을 수 있어요. 영어에 어려운 건 뭐냐 그러면은 우리식으로 모음이 한 음이 아니라는 거, 여러 음이라는 거. 자음도 어떤 음들은 몇 가지는 두 가지 이렇게 음이 나온다는 거. 요게 문제가 있으니까 그 차이점만 가르치면은 structure가 생겨요. 프로스타가 머릿속에 생겨요. 그걸 만들어 가는데, 자, 그러면 어느 정도 우리가 차이가 한국말로 난다느냐. 우리는 이름 일가니까 전혀 그런 게 없다고 그러는데, 영어에 지난번에 한번 잠깐 설명했습니다만은 이런 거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제일 처음에 알파벳 맨 큰 첫자 A자 가지고 한번 봅시다. A자 가지고 보면은 이렇게 변하지 않아요? 아홉 가지로 변하지 않아요? 그럼 아홉 가지로 변하는 게 전부 엉터리냐? 그럼 못 빼먹겠다 이거예요. 우리는 아 그럼 언제든지 안 돼. 이건 A자 가지고 여러 가지 아홉 가지로 다른 소리가 나는데 어떻게 배우냐 그래요. 이게 만약에 규칙 없다 그러면 못 배워요. 제멋대로 그렇게 난다 그러면 도저히 배울 수 없죠. 그런데 배울 수 없다고 생각하지만 지금까지 영어를 그렇게 배웠어요. 우리가. 룰 알고 배웠어요? 룰 모르고 배웠죠. 단어 나오면 단어에서 그 단어 한자 배우듯이 배웠어요. 그런데 룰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있어요. 조사를 해보니까. 그래서 이걸 Paul V. Griesi라는 분이 사십여 년의 생활을 거쳐서 다 찾아내서 집대성해서 codify 했어요. 예. 자, 그러면은 그거 봅시다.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A자가 똑같이 우리식으로 말하면 A가 가령 오 번으로 나서 A 근다면 전부 A 그래야 될 거고, 만일에 자기 글자 이름대로 해서 A 근다면 A 그러고 말해야 되는데 전부 딴 음이 나는 건 왜냐? 그걸 알면은 되죠. 그 차이점을 발견한 것이니까. 자, 처음에 우리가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쓰면은 요거는 A자 글자 이름대로 bake 그래요. 빵 굽는다는 거죠. Bake. 예. 그러니까 이 bake라는 글자를 한번 봅시다. A자 아닙니까? 이 경우에는 A로 발음 나는 거죠. 글자 이름 그대로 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요거 A로만 다 나왔으면 오직 좋겠습니까? 전부 A로 읽어보면 되니까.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자, 똑같이 A를 우리가 씁시다. 자, A를 쓰고 또 뒤에 자음이 따라와요. 여기가 이렇게. 우리 같으면은 요거 B가 우리 그래 뭐라고 생각합시다. 뭐 이거는 유성음이니까 점을 찍어서 이렇게 한다고 뭐 그런다 그러면은 요 A자를 여기서 생각하시고 A, A 그런단 말이에요. A 그러면은 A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K는 크 발음 나니까 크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여기다 넣어야 이게 되는 것이니까 이건 영어에 안 들어갑니다만은 순수한 자음만 얘기니까 가보간에 bake를 읽을 수 있잖아요. 읽을 수 있죠. 그런데 이거는 똑같은 부란 말이에요. 그러면 같이. 그리고 이것도 A니까 A라고 그래야 될 거란 말이에요. 또 요거는 C자가 크 발음 날 때도 있고 스 발음 날 때도 있는데 이거 혼동이 생기죠. 큰가 스인가. 자, 이거는 K는 크 발음이니까. 자, 여튼 간에 이렇게 하더라도 이걸 bake로 읽어주면 베이스크, bake 어떤 데 간에 그렇게만 읽어줘도 되겠는데, 그러면 그때 가서 아, 이럴 때는 C자 올 때는 C 다음에 E, I, Y가 안 올 적에는 이거는 이제 크다 이렇게. 그리고 요 C도 크고 크도 큰데 이게 두 개 합칠 적에는 한음만 낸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bake로 통일해 가지고서 이렇게 읽을 수 있잖아요. 그 subordinate structure 하나 더 가르쳐주면 읽을 수 있는데 문제는 이거예요. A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거. 여기 와서는 이게, 이게 우리말로 한다 그러면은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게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돼요. 물론 얘가 영어의 음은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는 이건 긴장음이고 영어는 이 발음이고 조금 내려가죠. 조금 밑으로. 그래서 back 이렇게 back back 이렇게 되죠. 우리는 back 그런데 영어를 back 이렇게 되죠. 하여튼 비슷하지 않아요? 그러나 어떻게 하느냐 이거예요. 이거를 이걸 모음이 달라졌는데 이게 이거는 사 번 우리 번호를 붙인다면 사 번 오 번이 달라졌는데 말이죠. 그렇죠? 이 룰을 배워야 될 거 아니에요. 배우면 간단한데 안 배우고 어떻게 알아요 이거를? 간단해요. 배운 거. 어떻게 배우느냐. 룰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요거 E가 뭐 E를 매직이라 그래가지고서 매직이라 그래가지고 그 앞에 있는 자음을 하나만 띄어넘어요. 두 개를 못 띄어넘어요. 어떻게 만드느냐? 사이번이라. 사이번이 자기 글자 이름, 글자 이름 A자니까 A로 읽는 그런 룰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당연히 A죠. 그러니까 bake 그런 거죠. 그리고 이 끝에 E는 발음 안 한다는 있어요. 매직이는 자기 발음은 희생하고 남만 바꿔주는 요술 부리는 요술사예요. 자기는. 그러니까 이거 숨어있는 거예요. 소리 안 나는 거예요. 소리 안 나면 띄어버리면은 back가 돼요. 근데 back를 쓸 적에도 그러면은 이걸 A를 A로 발음할 적에는 K 하나만 못 써요. K 하나만 못 쓰고 여기다 C를 써서 C도 크 발음 나지만 씨케이로 해가지고 묶어가지고 이걸로 하나의 크 발음을 만들어서 그래서 이렇게 쓰자. 이렇게 돼 있고 음은 사 번에서 오 번으로 바뀌어서 에 이렇게 돼서 back 이렇게 된다. 이런 룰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룰을 배우면은 back를, bake와 back을 배운 사람은 여기에 요, 요형으로 나오는 것은 이게 프로그램 structure니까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까? 없죠. 자, 이걸 바꿔갖고 이렇게 하더라도 lack 쓴단 말이에요. 처음 배운 아이들이 lack 쓰라 그러면은 이렇게 쓰는 수 있고 이렇게 쓰는 수 있어요. 야, 우리 한국식으로 하면 그렇죠. 이거 크 발음이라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이렇게 쓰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 이걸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호수라고 lake를 쓰라 그러면 K 하나만 썼잖아요. 그리고 E가 따라왔잖아요. 이런 룰들이에요. 이거 다 같잖아요? 이거 같죠? 이 structure 한번 만들어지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건 뭘 갖다 놨더라도 십만 개도 이십만 개 넣더라도 변함이 없어요. 룰로 가는 것은. 다만 여기에서 예외적으로 벗어난 거 있다 그러면 그거 하나만 해야 되면 돼요. 하나 얘기는 쉬워요. 심리학적으로 분리 효과가 있기 때문에 고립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만 눈에 띄니까 그걸 해지죠. 어려울 거 없어요. 그건 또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인다니까 연습도 많이 되는 거고 문제가 없고 기본적으로 수많은 단어를 이런 형태로 읽는데 이걸 룰을 안 배운다는 거면 영어가 빨리 갈 수가 없어요. 시간이 걸려. 하나하나 배워야 돼요. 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나옵니다. 자, 그럼 이런 걸 또 한번 살펴봅시다. 몇 개를. 그러니까 우리하고 다른 것을 왜 이렇게 읽느냐. 우리 같으면은 A면 이걸 예를 들면은 A로 읽는다고 가정을 합시다. 이런 것으로 가장 기본음으로 가정해서 조금 내리더라도 가르쳐 줘도 이렇게만 읽지 않는다는 데 문제가 있어요. 이것도 예? 그러면은 그 다음에 봐요. 그러면은 자, 이 패턴을 보면은 여기에도 모음하고 자음이 왔어요. 이것도 모음 자음 왔잖아요. 형태상으로 봐서 달라요, 틀려요? 똑같죠. 똑같잖아요. 비에이씨케이나 비에이엘디나 똑같지요. 구성이 똑같죠. 자음, 모음, 자음이 돼요. 자음 두 개 있고. 똑같으면 우리 같으면 똑같이 읽어야 돼요. 이거는. 그럼 우리 같으면 어떻게 읽어야 되겠어요? B니까 요건 A니까 좀 내려간다 그랬지만은 이건 리을이니까 L, 요건 D는 D 그러니까 그러면 beld 이래야 되죠. beld로 안 읽어요. 이걸 bald로 읽는단 말이에요. 구구번으로 읽는단 말이에요. 그 bald를 읽어야 되느냐 똑같은 걸 가지고 규칙이 있어요. 뭔 규칙이 있느냐? 바로 이 규칙이에요. 이게 자음에다가 아니, 모음 A자 다음에 A자 다음에 자음 자음인데 자음이 두 개가 오는데 에이엘 플러스 자음이에요. 이런 구, 룰이, 룰이에요. 이렇게 에이엘 자음. 이게 하면은 전부 이 A자 모음 구구번이 된다 룰이 있단 말이에요. 이걸 배우면은 다 되죠. 이건 머리가 무슨 대머리지만은 자 그러면은 이거 새로 가르칠 필요가 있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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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T 잘못 썼네. 이게 똑같은 패턴이니까. 자, 그러면은 가르칠 필요가 있어요? 필요가 없죠. 그러면 이건 배워야 돼요. 어떤 아이들이 이걸 처음 나오면 나오면 셀트 그럴 거란 말이에요. 아니면 세일트 그럴 거란 말이에요. 혼동이 나 일어나죠. salt 그래야 되는데 어떻게 구번 읽느냐? A, L 자음이에요. 그럼 이것을 bold로 읽었으면은 salt 당연히 읽죠. 간단하죠? 왜 읽느냐? 한국 아이들은 이걸 시옷에다가 오에다가 리을에다가 티읕을 붙이면은 이것을 salt로 읽는 프로그램 structure를 가지고 있어요. 벌써 이미 머릿속에. 가교로 읽으면 다른 structure가 있기 때문에 새로 가르칠 필요가 없어요. 요 룰만 가르치면 요건 잘 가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자, 그러면 또 이럴 때가 나온단 말이에요. 이게 substructure인데, 이거 basic structure substructure인데, 이것도 AL 자음입니다. 그러면 요 structure를 그대로 적용하면은 구구번으로 간단까지 새로 배웠으니까 talk 그래야 될 거란 말이에요. talk 안 그런단 말이에요. talk 그러면서 L자가 묵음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그럼 그 새로운 substructure 또 가르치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이걸 배웠기 때문에 구구번은 이미 해결되었어요. 다만 L만 발음하지 말아라. 발음하지 않을 때 이거 쳐놓는다. 그러면 이건 talk가 아니라 talk 그러면 되잖아요. 얘기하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가면은 어떤 basic structure에서 substructure로 substructure로 많이 간다 하더라도 다시 말하면 내가 처음에 말씀했지만 선행학습에다가 같은 큰 테두리 내에서 조금 변화되는 거 하나씩 얹혀가는 건 아주 쉽다 그랬으니까. 그래서 여기서 여기 가는 거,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것도 하나하나 배워갔으니까 지금 structure 변하잖아요. 배워가는데 여기 가서 이렇게 세부 가지고 간다 하더라도 배우는데 어려움이 없어요. 실제 우리가 가르쳐 보면은 애들이 아무 문제가 없어요. talk를 처음에 배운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일일이, 미국 아이들이 일일이 배우죠. walk 그렇게 배우죠. 이렇게 배우지만은 자, 이런 단어는 아마 처음 아이들은 아마 안, 안 보겠죠. 그러지만은 이걸 stalk로 읽지 않고 스텔크로 읽지 않고 스테일크로 읽지 않고 stalk 그렇게 읽어요. 그리고 여기서 stalk 써봐라 그러면 에스티에이엘케이로 써요. 처음 배운 아이들이. 이 structure를 배우면은. 그래서 stalk라는 것은 뭐다 뜻만 가르쳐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스토킹 한다 그러죠. 나무들은 뭘 살치, 밟는 거. 그런 식으로 한단 말이에요, 이게. 그러니까 이것을 이런 룰을 프로스트라라 그러는데 이렇게 룰을 머릿속에 밀다가 프로스트라 그러는데 프로스트라를 잘 구축해 놓으면은 어려움이 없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지고 봅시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런 거 있다 그럽시다. 이런 단어가 나와요. 이런 단어가 배우다 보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광창이라는 뜻인데, 그럼 이건 어떻게 읽으냐? 여기는 사, 이 번이고 번호는 뭐 쉽죠? 오 번이고 구, 구 번이요. 이때는 영 번이 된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러면 영 번이 되었다가 같은 번호 아니니까 딴 놈이라는 얘기 아니에요? 영 번은 아, 그러니까 스파 그래요. 스파. 이건 무슨 룰이냐? A자가 다음에 아무것도 안 와요. 여기 아무것도 안 와요. 아무것도 안 오고 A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영 번이다 그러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서 음악에도 도레미파솔라 이렇게 하죠. 도, 파, 라 뭐 이렇게 하죠. 다 라, 파 그래요. 이게 요 structure 하나 있죠. 요 structure가 또 하나 봅시다. 또 하나 보면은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이런 게 나와요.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여기 R자가 더 붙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거는 기본적으로 같은 패턴으로 해서 영 번입니다. 이것이 발음이 이제 R 발음이 조금 들어있는 거죠. 그래서 spar 그러죠. 자, 그러면 우리가 제일 잘 아는 거 이거 있잖아요. 자동차. car 그러잖아요. R 발음. 근데 영국 사람은 이 O 발음도 안 해요. 미국 사람이 하는 거지. 영국 사람은 그냥 car 그래요. 그냥 car. car 그러지 않고 영국 사람은 car 그러는데 이걸 car로 미국 발음할 적에 정확하게 가르쳐 줘야 될 필요가 있는 것은 car 그러면 여기 R 발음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R 발음도 살짝 나지만은 좀 길어지죠. 또 길어지고 구별이 되죠. 그런데 이런 게 뭐냐면 영 발음 나는 거 이런 게 또 있거든요. 우리 대구탕 만들면 대구라는 걸 이렇게 하면 이게 영 번이거든요. 이것도 영 번이. 요거는 R 발음이 있다는 거예요. 요 R 발음이 있는데 여기는 없죠. 근데 요거는 똑같지만은 같은 영 번이지만은 card, card. 그리고 이건 card. 좀 다르죠. 그러니까 애들 써보라 그러면은 card 써보라 그러면 R자 집어넣어요. card 그러면 이렇게 쓰죠. 이게. 그러니까 요것도 하나하나의 룰이에요. 룰을. 룰을 배워가면은 어려움이 없어요. 그 다음에 하나만 더 해봅시다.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자, 이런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는 여기 L자가 왔단 말이에요. 여기가 L자가. 그런데 L자는 묵음이에요. 묵음이고 PS 이렇게 왔을 적에는 여기서 P자 또 묵음이란 말이에요. 이것도 룰을 가르쳐 놔야 돼요. 쓸 적에는 psalm 그러는데 여기서 N은 아예 발음 안 하니까 psalm 그럽니다. psalm 그래요. 그러니까 요거는 에, 예를 들면은 arm 이렇게 할 적에는 이렇게 쓴 것도 있죠. arm 이럴 적에는 여기는 숫자 묵음이지만 이건 발음이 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같은 영 번이라도 arm, arm이 살짝 들어가죠. arm 이거는 그냥 psalm 이러니까 그런 패턴에 대한 차이를 우리가 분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말이자면 subordinate structure로 되어 있는 단어들이 꽤 있어요. 그러면 거기 일적에 안 배워도 새로운 단어가 나오더라도 쓰고 말하는데 굉장히 효과적으로 빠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봅시다. 이 자가 더 붙는단 말이에요, 이게. 이 자가 더 붙으면은 어떤 현상이 생깁니까? 요까지는 같잖아요. 요걸 스파로 배웠으면은 이걸 우리가 스파리 그럽니까? 근데 요거는 매직이 돼서 이제 발음이 안 나니까 발음 안 난, 안 난단 말이에요. 발음 안 나니까, 아, 발음 안 난다 하더라도 그러면 스파 그럽니까? 안 그래요. <laughs> 문제가 있어요. 이건 어떻게 되냐면 R자가 와가지고서 미끄러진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것이 원래 같으면은 요거 매직이가 돼서 사, 이 번이 돼야 될 것을 사 번으로 미끄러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페어 그러는 거예요. 스페어. 스페어 타이어라고 그러죠. 어, 그러니까 또 음이 또 달라졌어요. 여기는 보통 같으면은 이거 사, 이 번으로 온 것이 사 번으로 미끄러진 현상이 생겼죠. 우리가 뭐 단어 알고 있는 단어 가지고 봅시다. 야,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거 케어 그러지 않고 케어 그러지 않습니까? 사 번으로. 그러면은 자, 이렇게 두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같은 패턴으로. 그러면 요거는 사, 이 번으로 케인 그러잖아요. 요거 매직이니까 요 매직이라도 요거는 R 다음에 미끄러져서 사, 이 번에서 미끄러져서 사 번으로 되었다. 요거는 사, 이 번으로 그대로 있단 말이에요. 미끄러진 R가 없으니까 케인 그러지만 요거는 케어 그런단 말이에요. 예, 그런 현상은 이제 많이 나오는데 미끄러진 현상에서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A 그러면 사, 이 번인데 R가 있으니까 사, 이 번이 아니라 사 번이 돼서 체이어가 아니라 체어가 된다는 거. 이런 것을 하나하나 룰을 배워두면은 철자하고 발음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 많은 단어를 이런 패턴을 가지고서 계속 나가면 되는 거거든요. 그건 정해져 있으니까. 자, 그래서 그런 것을 이제 쭉 하나하나 따져보면은 처음에 그냥 얼핏 보기에는 피상적으로 볼 적에는 A자를 가지고 아홉 가지로 제멋대로 읽는데 무슨 적으로, 무슨 재주를 배우느냐 말이에요. 헷갈리면 못 배운다 그러지 말고 아홉 가지로 일일이 달리 나는 거. 왜 그렇게 나느냐? 그 룰을 배워버리면 간단하잖아요. 그래. 그런데 그 룰이 이렇게 해서 step by step으로 또 한국말하고 한국말 가교로 나와가지고 연결해서 하나하나 배우면 아주 쉬워요. 그래서 제가 만 네 살 된 아이, 다섯 살 나이 이거 다 가르쳤어요. 예. 그전에 처음에 만들어갖고는 뭐 가르쳐 엄두도 못 냈죠. 중학생 영어 선생을 가르치다도 뭐 머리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그래서 많은 고심을 하고 한국말로 가교를 만들고 step by step으로 여러 단계를 나가지고 가르친 방법을 가지고 가르쳐 보니까 애들이 배워요. 배우는데 쉽게 배워요. 그리고 그 아이들이 배우고 난 아이들은 뭘 줄줄 읽어요, 그냥. <laughs> 읽어요. 예. 이런 말하자면은 현상을 놔두고 사실은 우리가 길을 놔두고 길을 가지 않고 매로 간다고 그러잖아요. 매로 가고 있어요. 잘못 가고 있는 거예요, 공부가. 예.